안녕하세요. 정우성형외과 이정우 원장입니다. 오늘은 코 비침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코비침의 원인은 무엇인가요?
코 안에 들어가 있는 연골이나 어, 실리콘 같은 보형물들이 피부가 얇기 때문에 피부 밖으로 그 실루엣 같은 게 좀 보여지는 거, 이런 거를 어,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코비침 현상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요?
어, 코비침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피부가 두꺼워져야 될 거고요. 피부의 두께를 더하기 위해서는 측두근막을 이용해 가지고 어, 피부의 두께를 좀 더 두껍게 해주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.
측두근막은 어디를 말하는 건가요?
측두 옆에 이렇게 이 안쪽에는 여러 층의 살이 있게 되겠는데요. 그 중에 깊은 층 측두근막을 이용해 가지고 수술하게 되겠는데요. 이 근막은 뭐 없어지면 큰일 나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이제 사용되지 않는 그런 퇴화되어 있는 근육의 마개 조직이기 때문에 어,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고요.
측두근막을 채취한 부분이 모발이 안 자라거나 흉터가 보이진 않나요?
옆에 쪽, 이 옆에 측두 쪽은 두피가 노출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예를 들어서 삭발하지 않는 이상은 그 흉터가 보이진 않을 거고요. 깊은 층의 근막을 쓰기 때문에 이 두피 쪽 혈행에는 특별한 문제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뭐 심각한 탈모가 발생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
코비침 수술 방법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?
콧등 쪽에 실리콘이 비치는 경우에는요, 실리콘을 그 측두근막으로 싸서 피부 쪽과의 그 두께를 좀 만들어 줘 가지고 비침을 예방할 수가 있겠고요. 코끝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측두근막을 이용해 가지고 어, 코끝을 좀 싸주게 되면 아무래도 피부가 두꺼워 보이면서 비침 현상이 덜하게 되겠는데요. 여기서 좀 핵심 포인트가 있는데, 자가조직으로만 수술했다 그래서 우리가 안 비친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. 연골도 딱딱한 조직이기 때문에 처음엔 괜찮아 보이지만 우리가 이제 코끝 쪽으로 이렇게 연골이 비쳐 보이거나 또 술을 먹으면 그 부분만 빨개져 가지고 어디 가서 술을 못 먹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코끝에는 연골을 넣는 것도 좋지만 연골을 넣기 전에 꼭 부드럽게 다져서 넣고 그 위에다가 측두근막을 싸게 되면은 부드러우면서도 자연스럽게 코 라인을 좀 잡아드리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.
수술 시간과 회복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?
음, 근막을 채취하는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기 때문에요. 뭐 수술 시간이 일반적인 코 성형 수술 시간보다 많이 길어지거나 그러지는 않고요. 다만 어, 코에 저희가 테이프를 떼고 실밥을 빼는 기간이 일주일 정도인데 어, 두피 쪽 실밥은 열흘째 제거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그 며칠 정도 조금 더 치료 기간이 필요한데, 어, 여기에 이제 실밥도 결국에 이렇게 머리카락에 가려서 안 보이기 때문에 어, 뽑지 않고 다니셔도 아마 일상적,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들이 어, 어디에 실밥이 있는 걸 알아보거나 그러진 않고 생활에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.
코비침 재수술의 경우 수술 시기는 어떻게 되나요?
어, 코 비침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 육 개월 정도 후에, 어, 재수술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. 뭐 더 많이 기다려야 되거나 부드러워질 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고 일반적인 재수술 기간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재수술할 수가 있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?
오늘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저에게 문의를 주신 분이 계신데요. 팔 년 전 타원에서 보형물 없이 귀연골로만 수술을 했는데 코끝에 연골이 너무 비쳐서 걱정이다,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겠냐라고 문의를 주셨는데요. 어, 코끝은 당연히 자가조직으로만 수술하는 게 원칙이어서 귀연골로만 수술해도 안 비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귀연골도 오랜 시간 지나면서 코끝 피부 쪽으로 좀 유착이 일어나면서 비쳐 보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연골을 분리를 해서 부드럽게 다져서 그 다음에 거기에 측두근막이라든지 아니면 귀뒤 진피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덮어주게 되면 이 부분은 어, 예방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